태양의 목걸이라는 게 있어요. 정신력 기본 베이스의 아이템 레벨은 최소 75레벨 이상이어야 하고요. 우선 제가 뭘 만들 거냐면 이렇게 태양 목걸이 베이스에 주문 피해 퍼센트, 시정 퍼센트가 달린 이걸 만들 거예요. 이게 이렇게 달려있으면 최소가 50엑잘 이상 하더라고요. 이유는 여기다가 마법 아이템을 희귀 아이템으로 올려주는 이 상급 마술의 에센스를 바르게 되면은 무조건 마지막 남은 시즌 속성 하나인 스킬 레벨이 뜨게 되거든요. 여기서 3레벨 아무거나 뜨면 1딥 이상은 하니까 그렇게 이런 베이스도 많이 비싸더라고요. 근데 이게 무조건 3레벨만 뜨는 게 아니라 스킬 레벨이 1레벨도 뜨고 2레벨도 뜨는 데다가 지금 이거 보시면 상위 마술의 에센스 이게 액잘이 112액잘 정도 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엄청 비싼 거죠. 제가 상기를 뚫기 차라리 좀 더 효율이 좋은 베이스 아이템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했습니다. 우선 이거 만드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거래소에서 아이템 레벨 75 이상인 일반 등급 목걸이 아무거나 사셔도 되는데 저는 태양의 목걸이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베이스가 정신력이라서 좋게 뜨면 되게 비싸거든요. 여기다가 여기 기본 일반 아이템은 시전 속성의 향 마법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마술의 에센스와 확장의 오브를 바르시면 됩니다. 발라서 주문 피해 시전 속도 두 옵션이 안 뜨면 그냥 갈아버리시면 되고, 여기서 두 옵션이 뜨면 바로 50액자를 버는 거, 혹은 스킬 3레벨 스킬 레벨이 뜰 수도 있고요. 한번 제가 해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바르고 신속도 시전 떴죠? 네, 여기다가 확장의 오브를 발라주면은 되거든요. 떴다. 아, 이렇게 뜨요. 이렇게 뜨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뜨면 바로 50액자 버는 거. 다른 건 되게 애매하고, 뭐야, 뭐야, 뭐야. 좋았어. 아, 이렇게 뜨면 좋은 거예요. 진짜 좋은 거죠. 이렇게 벌 수 있다는 거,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